자, 안녕하세요, 우리 교수님.
예.
예, 다다다다 교수님. 예, 그런 걸로 명성을 어디, 얻으시고 계시는데 요새 우리 교수님 제가 안타까운 게 이 우리 우파 탄압도 있고 그래도 날로 날로 힘드시다고 들어가지고 우리 부추연, 부추연 한번 일단 홍보를 한번 하시고, 예, 인터뷰하죠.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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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뭐, 부추연 티비, 아, 그거를, 예, 한 팔 년 동안 하고 있고요.
예. 뭐 부추연 티비에서 어디 수익성은 좀 있습니까?
아, 부추연 티비 지금 뭐 망하게 생겼어요.
망하게 생겼어요.
예, 문 닫아야 돼요.
<laughs>
예, 그렇게 어려워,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뭐 요즘 뭐 어떻게 생활고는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그냥 세 끼는 먹어요.
새끼는 드시고 그 사모님 계시니까 밥은 먹여주시나 보네.
예. 예, 예. 또 밥 지어서 해줘서 먹고 그런데
네, 쫓겨나진 않으시고.
쫓겨가기 바로 쫓겨나기 직전이죠. 이혼당할 가능성도 높아요.
<laughs>
<laughs> 예.
예.
어.
근데 이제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끊임없이 노력을 하시는데 그 뭐 자신의 경제 활동을 다 접어버리고 이렇게 하시는데 어떤 성과가 있습니까?
예, 예. 아, 성과가 많죠. 사실은 성과가 없는 것 같지만은 이게 성과라는 건 조그만 성과들이 모아져 가지고 어느 날 그냥 폭발합니다.
그, 예.
그러니까 지금 너무 여러분들께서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노력을 하면은 언젠가 폭발해요. 이번에 그 문재인 놈에게 그 구두를 던졌잖아요. 그게 어마어마한 사건이거든요. 근데 왜냐하면 구두는 그 제일 더러운 거거든요. 구두는.
예.
어, 더러운 거를 던졌는데 그게 뭐냐면은 야 이놈아, 에, 발가락 때만치도 못한 놈이다, 그런 뜻이거든요. 구두를 던진다는 거는 굉장히 모독적인 거고, 에, 그 문재인에게는 아주 치명적인 겁니다.
음.
그리고 또 문재인에게 더 치명적인 것은 뉴욕타임스에도 났지만은 문재인이가 아, 일 인자면은 박원순은 이 인자예요.
어.
예, 서열이라는 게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음.
이 인자인데 이 인자가 자기의 집무실을 아방궁처럼 차려가지고, 그리고 저 왜, 예, 김정은의 기쁨조 있잖아요.
음. 음.
기쁨조 운영하듯이 그렇게 했다는 건 이게 뉴욕타임스에 났어요.
음.
뉴욕타임스에 났다는 건 전 세계 신문에 다 났다는 거와 똑같은 얘기예요. 예, 그렇게 이게 이제 일파만파로 예, 한국의 이런 정말 창피스러워서 고개를 못 들는 그런 이야기가 지금 퍼져나가고 있고, 이거를 창피스럽게 알아야 되는데 이놈들은 창피한 걸 몰라요. 왜 모르느냐?
박원순 같은 놈이 한두, 한두 놈이겠습니까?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사실.
근데 이번에 박주신이 말이죠.
예.
또 특혜 논란에 또 휩싸였어요.
예.
그 들어오게 되면 외국에서 들어오면은 격리 기간이 있잖아요.
예. 예.
십사 일인가요?
예.
근데 어떤 분들은 그 어머니 돌아가셨는데 격리 기간 때문에 딸 혼자만 그 저 빈소를 지키고 이랬는데 박주신은 오자마자 바로 갔어요.
예.
장례식으로.
예.
그래서 또 그것도 특혜다 해가지고 또 말이 났는데.
아니, 뭐, 특혜가 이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모르는 특혜가 이게 어마어마한 게 많다는 것을 국민들이 알아야 되고, 특혜라는 건 즉 돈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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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이고 권력이고 거대한 재산이에요.
음.
그러니까, 아, 아, 서석구 변호사님 오셨네.
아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예, 그래서, 아, 이런 특혜가 우리가 모르는 동안에 이렇게 되는 거고, 박원순이 그 아방궁처럼 서울시장실을 운영한 거를 사 년 동안이나 몰랐잖아요.
예. 음. 예. 예.
사 년 동안 그 짓을 했어요.
근데 실제로 거기 아방궁이 있어요? 소문만 도는 거 아닙니까?
침대가 있다는 거는 침대로 여비서를 데리고 가서 자기 뭐 무릎인가 어디에다가 뭐 뽀뽀를 하고 이미 다 보도되고 했잖아요.
예. 예. 어. 예.
그리고 보도됐죠.
그런 게 보도가 됐어요? 오.
예, 그럼요. 박원순이가 호하면서 그 정갱이에다가 뽀뽀해주고, 뭐 어마어마한 짓입니다.
음.
그 다음에 팬티를, 박원순의 팬티를 여비서에게 빨라고 시켰대요.
예. 예. 아하.
이건 아주, 이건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어. 예.
이거는, 이건 저 아프리카의 그 정글, 정글에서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 천이백만 명을 거느린 박원순의 그 집무실에서 벌어졌다.
음. 음.
그리고 그 여비서가, 여비서가 박원순 비서로 오는 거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랐잖아요. 본인도 모르는 가운데 박원순이 비서로 발령을 딱 내놓고 그, 그 피해 여성이 깜짝 놀랐다잖아요.
아.
그러고서, 아, 나는 이런 서울시장실에 내가 그 성추행을 당하니까 딴 데로 옮겨주십시오. 그걸 안 옮겨줬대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인신매매단하고 다를 게 뭐가 있냐 이거예요. 네.
저희는, 저희는 그런 거 보는 게 참 더러워서 기사를 안 봐버렸어요.
예. 예.
그랬더니, 어, 뭐, 말씀하신 거 보니까 좀 막 그러네요.
아이, 예, 이게, 이게 더럽지만은 할 수 없이 봐야 되고, 뉴욕타임스에 뭐라고 났냐면은,
예. 예. 음.
대한민국, 아, 대한민국 그러고서 뭐냐면 이 성추행이 번지고 있다. 야, 얼마나 창피스러워요.
아, 그러네요.
네.
예. 근데 우리가 지난번에요, 십오 일에 저 대전 국립현충원에 갔었어요.
참 진짜. 예. 예.
근데 저희는 일찌감치 자리 차지하기 위해서 그 현장에서 그 카메라 설치하고 있었는데 정문 쪽에서 정의당이 또 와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예. 아, 근데 그거는요, 이번에 그, 아, 그 사건은, 백선엽 장군님의 사건은 간단합니다.
네.
뭐냐면 얘네들은 위대한 김일성 장군에 맞서지 말고 항복을 해야 될 놈들이 왜 맞서서 이 적화되는 것을 막았냐 이거예요.
음. 음.
바로 이거예요.
음, 음, 그래요.
예. 그러니까 원수로 생각하는 거야.
예.
적화되게 놔둬야 이게 공산국가가 되고, 어, 저 김일성 품 안에 들어가는데 왜 그 육이오 때 저항을 하고 막아가지고 공산화를 못하게 했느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적이에요, 적.
그 노영희가 그랬잖아요.
예. 예.
북한군의 총뿌리에 겨눈 사람을 현충원에 모실 수 없다.
글쎄 그렇다니까.
그 안 아, 저 변호사 그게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은 빨갱이하고의 전쟁입니다.
음. 예.
예. 언제든지 빨갱이하고 전쟁을 하고 있다 하는 그런 각오로 해야 되고, 이번에 그 국회에서 뭐 구두를 던졌잖아요, 문재인에게.
예, 예.
아주 쌤통이에요.
<laughs>
그리고 이 던진 분은 야, 참 대단한 분입니다. 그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예, 예.
그게 던지는 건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야, 이놈아, 발가락 때 만지도 못한 놈이다, 그런 뜻이에요.
예.
우리 몸에서 가장 더러운 게 구두예요.
예.
그 더러운 걸 벗어가지고 던졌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이 천하의 나쁜 놈아, 어?
예.
발가락에 때 만지도 못한 놈이라 그런 뜻입니다.
어.
잘 던졌죠?
근데 그분 좀 아세요? 시민활, 저, 그 단체 활동도 많이 하셨던데.
아, 알, 알죠.
예.
예. 그, 그, 제가 자세히는 모르는데, 하여튼 뭐 정말 이분은 그, 그분의 전체가 애국의 덩어리예요.
근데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이? 예. 예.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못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 경찰과 검찰은 즉각 그 애국자를 풀어줘야 돼요.
음.
예, 그분이 구속돼 있을 아무런 이유가 없어요. 예, 그 애국자예요.
구속영장이 신청됐던데.
말이 안 되죠. 영장을 발부한다는. 아, 문재인 다 죽이려고, 다 죽어라 죽어라 지금 하고 있는데, 저 쓰레기 같은 놈 저놈 죽여야 된다 다들 그러고 있는데, 아, 구두 던진 게 뭐가 잘못이에요?
음.
잘, 잘 던졌는데.
그분이 그, 예, 그분이 그 호남 분인데 세월호 사건 때 세월호 그 학생들 때문에 거기에 대한 그 활동을 하시다가 이게 정치적으로 변질되는 걸 보고 그냥 거기서 큰 소리 치고 거기서 나오셨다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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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지고 그 후에 계속 애국 활동을 하셨다 그러는데.
아, 진중권도 원래 좌파였었잖아요.
아,
거기서 이런 놈들하고 같이 있다가는 큰일 나겠다 그래가지고 뛰쳐나왔잖아요.
예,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번에 박원순 사건이 딱 나니까 반기를 들, 들은 여성들이 누구냐? 다 좌파예요.
예.
그리고 세월호 어, 뭐 사건 때도 엄청나게 그 정, 그 박, 박근혜 대통령을 비난하고 했던 그 사람들이고, 예, 이런 사람들이 그 나선다는 건 뭐냐면 좌파에 몸을 담고 보니까 이게 형편없거든. 이게 다 다 쓰레기거든. 그러니까 거기서 다 튀어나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요, 아, 참 답답하다. 왜 이게 이렇게, 에, 참 이게 빨리 이거 문재인 퇴진이 안 되느냐. 왜 문재인을 내쫓아야 되는데 이게 안 되냐. 다급하죠. 그리고 답답하죠. 그러나 참고 우리가 각자 열심히 하고 이런 그 서초동에 태극기 집회도 나오고 이렇게 하면은 결국은 이제 큰 사건이 벌어져요. 아, 박원순이가 돼질지 누가 알았어요?
예.
꿈에도 생각 못했던 게 지금 일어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꿈에도 생각 못했던 일이 벌어지니까 어, 이래가지고 문재인이가 제명에 끝나지 못합니다.
예.
절대로.
예.
예, 이건 이제 머지않은 장래에 이 정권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예.
왜냐면 악의 축이니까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네, 거짓말로 완전히 뭉쳐진 덩어리예요.
예.
근데 그들은 뭐 그렇게 뻔히 다 나와 있는 현실인데도 좌파 성향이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가 좀 비정상 아닐까요?
예, 예, 비정상이죠.
그 어쩌다가 이렇게 비정상 사회에서 사는 것이 그, 그 너무나 당당한 것처럼.
맞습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예, 예.
우리가 방심했기 때문이죠. 우리가 항상 아, 그렇게 되고 있다는 것을 미래를 내다보면서 이렇게 하고 했어야 되는데 너무나 방심하고 너무나 그놈들을 설마 그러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예. 예. 예.
설마 검찰을 집어삼키겠느냐, 설마 대법원을 집어삼키겠느냐 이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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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 삼키고 있잖아요.
예.
네? 이게 얼마나 이게 큰 일입니까?
예. 오늘 또, 또 우리 또 서석구 변호사 한번 또 인- 오래간만에 나오셨는데 인터뷰 한번 하게요.
그러니까는 예, 네, 네,
오늘 저, 조금씩 음악 나오면은 인터뷰 못 할까봐 그랬습니다.
네,
이거 좀 줄일 거예요. 잠시 후에 또 연설 듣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